이웃 갈등과 대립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어 왔는데요. 결국 세 번의 전쟁을 치르는 동안 아랍 국가들의 피해는 말할 것도 없이 더 늘어났고요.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요르단 서안지역, 시나이 반도, 그리고 로마 일반인 골란 고원 등을 점령하면서 영토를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어, 어, 이거 엄청 커진 거네요.
그렇죠. 그런데 천구백칠십삼 년에 이런 이스라엘의 일방적인 승리의 균형을 깨버리는 일이 벌어지는데, 이 일을 주도한 건 바로 이집트의 아누아르 사다트 대통령이에요. 사다트가 원한 건 이 시나이 반도를 돌려받고 싶어요.
그러겠지.
예. 그래서 시리아와 함께 기습적으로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이집트는 소련의 무기를 가지고 준비를 많이 했고, 전혀 준비가 안 된 이스라엘은 어마어마한 피해를 받게 됩니다.
아,
세계 처음으로 아랍국이 이스라엘에 승리할 분위기가 형성된 거죠. 하지만 이번에는 미국의 지원을 등에 업은 이스라엘이 반격을 시도하고 시리아군을 대면시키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스라엘이 미국이란 나라에게 석유를 안 파는 거죠. 결국 석유 파동으로 전 세계 경제가 큰 타격을 입게 되죠.
음,
그런데 사 차 중동전쟁이 끝나고 오 년 후에 이집트의 사다트 대통령과 이스라엘의 베긴 총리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행보를 보입니다. 다름 아닌 이집트와 이스라엘이 전격적으로 평화 협상을 하기로 한 건데요.
그걸 싸우다가요?
네.
갑자기?
하지만 서로 입장 차이를 확인한 채 난항을 보이다가 미국 카터 대통령이 중재를 해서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에 최종 합의를 이룹니다. 하지만 이때 팔레스타인 독립에 관한 문제는 별다른 진전 없이 가자지구와 서안지구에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자치를 허용한다는 선에서 마무리됐어요.
오,
게다가 이 협상으로 이집트 사다트 대통령과 이스라엘 베긴 총리는 중동의 평화를 가져왔다라는 공로로 노벨 평화상을 공동 수상합니다.
예?
음.
노벨 평화상. 전쟁을 일으키고 그럼 노벨 평화상을 받는다고요?
근데 그만큼 격렬했었으니까.
네. 그만큼 이쪽에서 평화를 얘기하기가 어려운 곳이니까 처음으로 평화를 얘기했으니까 상 줄만 하죠. 그런데 이 일을 계기로 사다트 대통령에게는 또 충격적인 사건이에요.
음.
뭐요? 천구백팔십일 년 시월 육일. 어? 누가 내려와. 어?
어, 그러지 마.
어? 사다트가 돌연 암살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어, 어떡해.
뭐야 이거?